안녕하세요. 신축년 수리홍매화 읽어줄
시스터 홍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스터 홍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시면 쉽게 내가 태어날 때 배정받은 수리를 구하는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으로 사랑 표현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생년월일에 따라서 개개인마다 나를 대표하는 숫자를 배정받습니다. 태어날 때 생년월일로 사주팔자가 정해지듯이 숫자로 평생 나만의 숫자를 부여받게 되는 셈인데요. 1부터 9까지의 숫자 중에 하나를 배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3이라는 숫자가 나를 대표하는 숫자로 배정받으셨다면 이 표를 보듯이 운세가 이 안에서 돌아갑니다. 즉, 처음 태어났을 때 3, 1, 4의 운명이라면 두 살은 3, 2, 5, 3살 때는 3, 3, 6 이렇게 운명의 판이 돌아가는데요. 그래서 10대 때 일어나는 일, 20대에 일어나는 일들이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 우리는 한눈에 올해 운세가 A클래스인지 B클래스인지 C클래스인지에 따라서 사업이나 연애나 가정사를 한눈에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A클래스 운일 때는 최상의 운세, B클래스는 보통이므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C클래스는 우리가 말하는 삼재입니다. 1부터 9까지의 숫자 중 어느 숫자를 배정받았느냐에 따라서 삼재라는 C클래스가 많은지 최상의 더블 A, A클래스와 A클래스가 많게 타고나는지를 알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평생 기본수 3을 배정받으신 분들의 기본 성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라는 사람이, 내 가족이, 내가 평소에 관심 가진 주변 분들이 평생 기본수 3의 성향과 닮았는지 귀 기울여 보세요. 기본수 삼수리는 심리적 갈등입니다. 삼수리는 귀신이라고도 하는데요. 좋게 해석하면 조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삼수리가 많으면 심리적 갈등이 생기는데 흉일 때는 귀신 때문에 나빠지고 망하기 때문입니다. 3은 부정적 의미만 있는 게 아니고 내 일지와 합의되면 조상이 도와 좋은 일이 생긴다네요. 삼수리는 자부심이 많고 지기 싫어하며 성취욕이 강합니다. 사교적이며 직선적이고 목표를 정하면 끝까지 성취한다네요.
예의가 바르고 경우가 바르며 실속을 못 차리는 행동파가 많다 합니다. 의협심이 강하고 건강 문제나 명예욕이 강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한번 폭발하면 자기 성질을 주체 못할 정도로 폭발한답니다. 모든 수리 중에서 입과 정 때문에 망하는 수리가 삼수리라고 합니다. 반면 속은 여리고 착한데요. 건들지만 않으면 순한 삼수리입니다. 화가 많이 났다면 감정을 다스릴 시간이 필요하고 헤어짐에도 미련을 남기지 않으며 강한 듯 하지만 정에 약해서 사랑에 빠지면 물불 안 가리는 충동파이기에 감정적인 충동성만 잘 다스리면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삼수리 분들입니다. 삼수리 분들은 영적인 감각과 판단력, 직관력이 뛰어나 삼수리 분들에게 의논하거나 상담하면 정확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삼수리 분들은 귀신이 아닌 조상이 도와주면 엄청난 힘을 받는다고 합니다. 조상을 잘 섬긴다면 더욱 좋겠죠? 여기까지 삼수리 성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강의를 해드릴 평생 기본수 3을 배정받으신 삼수리님들이 5라는 운을 만났을 때 각 12지지 띠별로 운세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각 띠별로 신축년 운세 보는 방법입니다. 홍언니 인생학당 수리홍매화는 길흉을 우리 님들이 보시기 편하도록 표로 만들었으니 잘 봐주세요. 왼쪽부터 초록색 로고는 A클래스, 최상의 그룹이고, 두 번째 노란색 로고는 B클래스, 보통의 그룹이고, 마지막 빨간색 로고는 C클래스, 최하의 그룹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초록색 동그라미는 좋은 달, 노란색 세모는 보통, 빨간색 가위는 흉달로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1월, 2월, 3월 소박스 보이시죠? 이것은 신축년 달을 표시합니다. 이 달은 음력 기준입니다. 작은 글씨로 1부터 29일까지 있고요. 1부터 30일이나 31일까지도 있어요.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모든 분들의 평생 기본수가 삼수리 분들이 올해 신축년이 5라는 숫자로 운세를 맞으신 분들은 모두 기본적으로 운세판의 틀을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전체적인 총은 AA 클래스입니다.
이제부터 시스터 홍이 달달이 운세를 콕콕 집어드릴 테니 올 한 해 운세일기 예보로 들으시고 너무 집착하지는 마세요. 일기예보 듣듯이 만약에 흉달이 X가 두 개일 때 조금만 우산을 챙겨주세요. 항상 시스터 홍이 말씀드리는데 기억나세요? 인생에는 정답이 없답니다. 왜냐하면 운세가 아무리 나빠도 보이지 않는 기운을 나 스스로 기도나 착한 마음씨로 베풀고 선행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계시다면 나쁜 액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평생 기본수 삼수리가 오라는 운을 만나 신축년에 358 수리로 살아가실 12띠님들의 전체적인 1분기에서 4분기까지 총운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무엇을 할지, 언제 할지, 몇 월에 할지 잘 들어보세요. 358 수리 1분기 1월, 2월, 3월은 봄입니다. 1분기에는 조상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일을 추진하는 데 있어 적극적으로 나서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자신의 뜻을 과감히 펼치시기 바라며 승진운, 사업운이 따르겠으며 자신의 위치를 잘 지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2분기 4월, 5월, 6월은 여름입니다. 2분기에는 이사나 변동으로 인하여 새로운 계획이 자신의 의지대로 이루어지겠네요. 새로운 일과 의욕이 안정을 가져다 주겠습니다. 변화 변동은 어떤 자신의 명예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특히 미혼이신 분들은 결혼운이 올 수도 있겠습니다. 3분기 7월, 8월, 9월은 가을입니다. 3분기는 대길수리가 들어있는데요. 기본적으로 가장 좋은 수리이기에 귀인의 도움으로 명예나 승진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성이 생길 수도 있겠고요. 문서적으로 미결된 일들이 해결될 수 있고 하는 일에 있어 결실을 볼 때입니다. 4분기 10월, 11월, 12월은 겨울입니다. 4분기는 귀인이나 새로운 이성 간의 만남으로 생활 안정과 여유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충분한 역량 발휘할 수 있으니 능력을 충분히 발휘해보세요. 여기까지 358 수리의 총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부터 신축년의 12띠 중 어떤 띠가 도와주는지, 어떤 띠가 깰지 세부적인 달달이 길달과 흉달은 2부에서 계속 이어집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잠시 후에 만나요.